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이번 주 한 주간에 있었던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 뉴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중국 A주 증시의 실버 태풍, 양로산업 신성장 동력 급부상이라는 뉴스입니다. 이런 뉴스를 얼핏 들으면 우리는 혹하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육십 세 이상 인구가 이억 육천만 명이 넘고요. 그리고 이천십 년에 비해서 육십오 세 인구도 많이 늘어나서 약 십삼 점 오 퍼센트에 달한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기회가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은 중국의 실버타운의 모습입니다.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규모로 있냐면요. 각 성마다 그 성에서 대단위로 이루어지는데 고-, 중국 공산당 주도로 이루어집니다. 그럼 중사, 중국 공산당 안에 각 성에 이런 실버 산업을 총괄하는 분이 계시고요. 그 옆에 이제 기업에서 파트너가 이제 부회장식으로 맡게 돼서 이러한 총괄적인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저도 이제 몇 년 전에 이 참여 그런 계획에 세워지는 가운데 한번 초청이 돼서 본 적이 있는데 실제로 어마어마합니다. 각 전체가 한 군데 모여서요. 거의 바다시키식으로 이루어지는데 정부의 중앙 정책에 따라서 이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실버타운 앞으로 이제 시니어들이 살아갈 주택이 부족하니까 이런 양로주택을 짓자라고 하면은 그 단위가 어마어마한 규모로 되고요. 또 그런 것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첨단 산업을 유치하자라고 하면 그런 알앤디 센터가 거의 뭐 우리나라로 치면 대학 정도 되는 규모가 각 성마다 또 쫙 이루어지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 특히 이제 독일이라든지 기술에서는, 그리고 실버에서는 아무래도 일본이 앞섰으니까요. 일본이라든지 미국이라든지 이런 전문가들이 굉장히 오면서 촘촘히 벤치마킹을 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 한국 사람들도 이제 초청이 되는데 그 기회가 굉장히 많을 것으로 착각하지만 뚜껑을 열어보면 막상 그렇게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이 어떠한 중앙정부 하에서 획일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것은 주로 중국의 기-, 기업들이 연관돼서 이루어지는 그런 구조가 돼 있고요. 따라서 그러다 보니까 이런 비즈니스에 있어서 정부가 주도하는 큰 빅 비즈니스 같은 커뮤니티라든지 의료, 양생, 주거, 양로, 양로 수업, 또 이제 어떤 간병인, 가정도우미, 노년 취업, 에이아이 로봇 산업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정부가 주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다른 비즈니스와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글로벌 리더십을 갖기 위해서 중국과 경쟁하면서 그 차별점을 찾았던 그런 점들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한 십 년 전이라고 하면 우리나라가 여전히 어떤 화장품이라든지 음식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리더십이 어마어마했죠. 그러나 그것들을 여기서 중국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면은 그러한 그 어드밴티지, 이점들도 줄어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시점에서 보면 우리나라의 강점은 아무래도 컨텐츠라든지 여행이라든지 이런 것일 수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만약에 이런 중국의 거대한 실버 산업을 바탕으로 뭔가를 해보겠다고 한다면 굉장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차별적 경쟁력이 무엇인지, 그리고 중앙정부가 행하는 그런 큰 줄기에서 벗어났지만 틈새는 무엇이고 또 그 협력하면서 얻을 것은 무엇인지를 고민해 봐야 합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고민으로 남는 것은 우리가 이십, 삼십 년 전에 중국이 슈퍼파워, 그러니까 지투가 되기 전부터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러한 비전을 가지고 중국에 진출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 선배님들이 하신 말씀은 아, 결국 알맹이를 쏙 빼먹고 우리는 얻지 못했어라는 그러한 안타까운 얘기를 많이 했는데 지금도 크게 별반 다르지 않다라고 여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연하게 이 숫자가 어떨 거야, 산업이 이럴 거야 라고 뛰어드는 것은 뭐 굉장히 그 무모한 행동일 수 있고요. 오히려 그 틈새를 정확히 보고 중앙정부에서 하지 못하는 것, 그런 그 실행하는 기관에서 필요로 한 것, 이런 것들을 신뢰관계를 구축으로 하면서 실속 있게 접근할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네, 두 번째 뉴스는 아내 떠난 뒤 뚝 끊긴 주택연금, 그 뒤엔 연 끊은 아들이 있었다는 얘기인데요. 무슨 얘기냐면 주택연금을 받는데 그 중에 이제 한 분이 돌아가시게 되면은 그 동의 절차에 자녀가 동의할 수 있게 이런 조항을 넣었었습니다. 근데 현실 세계에서 보면은 어떠한 자녀가 노후의 자금을 휘청거리게 하는 현실적으로 가장 위험한 요소라는 것들을 전문가들이 많이 얘기하고 있고 사례로 나타나고 있죠. 그런데 이런 것들도 이제 발전하면서 우리나라가 법 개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달부터 이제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그 배우자 사망 시에는 연금이 자동으로 승계되고 또 그리고 전세 낀 단독주택도 가입이 가능해지고 압류 방지 통장으로 노후를 보호하게 된다. 물론 이게 다음 달 즉시 되는 건 아니고 법을 시행하고 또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고 이럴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점차 시니어들이 살아가면서 지혜가 생겼다는 부분인데요. 더욱 우리가 눈에 띌 것은 시니어 입장에서는 가장 놓치지, 놓치면 안 되는 것은 국민연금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 주택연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택연금의 경우에 현실적으로는 아내가 먼저 떠난 뒤가 아니라 남편이 떠난 뒤 약 십 년 정도 더 살게 되시는 사모님 입장에서 그 집에 대한 연금을 받는 이런 구조로 나와야 될 거고요. 최근에는 주택가격이 폭등해서 이러한 주택연금에 대해서 어떤 회의감 이런 것도 있겠지만 긴 시간으로 놓고 보면 주거 안정성이나 아니면은 이러한 시장의 안정성, 변동성 이런 것들을 고려해 본다면 주택연금은 우리나라처럼 부동산 자산이 많은 시니어에게서는 꼭 필요한, 꼭 가입해야 되는, 고려해야 되는 주택연금 제도인 것은 분명해 보이고, 이런 제도는 점차 그 세월이 흘러감에 따라서 현실 세계를 반영하며 좋은 제도로 발전해 갈 것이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뉴스는 어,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은퇴 뒤 생활비 계산, 가계부 보며 물욕 가늠하라 라는 얘기인데요. 제가 주목하는 것은 바로 여기 이 장표입니다. 이렇게 실제로 가계부를 써보면 되는데요. 여기는 엑셀로 썼지만 이게 어려우면 그냥 노트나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메모장에도 끄적끄적 하는데요. 거기다 한번 써보십시오. 그러면 크게 이렇게 구분이 될 거예요. 연간으로 고정해서 나가는 돈, 그리고 월간으로 고정해서 나가는 돈, 뭐 이렇게 구분을 굳이 안 하더라도 몇 달 해보면 나오게 되죠. 그러면 이제 세금이라는 게 있을 거고요. 의료비라는 게 좀 많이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뭐 써보시면 알겠지만 교통비라든지 외식비라든지 뭐 이 정도의 돈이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이제 세금이나 가스비, 뭐 관리비 이런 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써보면 아, 내가 얼마를 쓰는구나, 그 얼마를 줄일 수 있겠구나, 그리고 얼마가 부족하구나라는 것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럼 그 부족한 것이 현재 많은 분들이 많이 부족하다고 하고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야 되는 그 필요성을 느끼게 되죠. 이것에 대해서도 어, 새로운 그 피 투자까지도 필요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배당, 아주 안전한 주식에 배당을 받는 것, 그래서 한 십 년 이상 망하지 않을 수 있는 기업이 안정적으로 꼬박꼬박 이자 이상의 배당을 받는 그러한 것들도 한번 고민해 볼 타이밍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전해 봅니다. 예, 다음 뉴스는 돌밥돌밥 미로에 갇힌 엄마, 전업주부 육아 하루 여덟 시간에서 열한 시간으로 급증이라는 기사입니다. 이 돌밥돌밥 해보시면 알겠지만요. 요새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런데 생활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침에 이제 식사를 준비해야 되고요. 식사를 하고 나면 그걸 또 치워야 되죠. 또 점심을 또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치워야 되고 저녁을 하고 치워야 되고 하루가 부족합니다. 이 세 끼를 다 치우는 게. 그런데 이제 시니어들 입장에 은퇴하시고 나시면 이제 이제 나이 많으신 남자분들인 경우에 집에서 아침부터 한식을 챙겨 드시고 뭐 가만히 손 놓고 이런 분들이 지금은 없겠지만 혹시라도 있다면 아주 심각합니다. 나이가 드시면요, 이 시니어들도 서로 비교하거든요. 요새 그런 사람이 없고 특히 젊은인 경우에 남자들이 요리를 하고 남자들이 설거지하고 이건 기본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이런 비교를 하다 보면 왜 우리 남편은 저렇지 삼식이는 이렇지 하면서 그게 노이로제 스트레스로 발병을 하고 질병으로까지 확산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스트레스라는 걸 생각해 보시고요. 그 삶이 이전에 만약에 남편이 직장을 나갔을 때 그 중간 시간에는 그 지역 커뮤니티에서 어울리고 좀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었는데 이 순간을 삼식이라는 남편분이 자리 잡으면서 뺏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한번 역지사지로 고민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러면 남자분들이 할 수 있는 건 뭐냐? 여자분들이 좀 상대적으로 싫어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밥을 얹혀라. 뭐 요새 전기밥솥이 다 하는데 군대 갔다 왔으니까 다 할 줄 알거든요. 전기밥솥에다 그냥 밥을 얹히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또 싫어하는 게 이제 설거지 같은 거죠. 뒤 치우는 것. 그런 거하고 먼저 세팅을 한다든지 아침은 조금 더 건강식으로 해서 간단하게 간편식으로 한다든지 점심은 이제 코로나 끝나고 나면은 뭐 노인복지관을 가시든 친구분을 만나서 뭐 저렴하면서도 건강하게 챙긴다든지 그리고 또 저녁도 간헐적 단식이니까 물론 나이가 드셔서 잘 챙겨 드셔야 하지만 요새 문제는 더 잘 못 챙겨 드는 게 아니라 너무 많이 드시는 것도 문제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고민하면서 영양 밸런스를 맞춰서 준비하면 그렇게 해서 사모님에게 여유를 주고 본인이 참가하면은 아마 하루가 좀 더 그래도 행복하고 이렇게 돌밥돌밥 삼식이 이런 스트레스, 과도한 스트레스는 줄어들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네, 다음 뉴스는 불구가 혐오 아닌 자긍심의 말이 될 때라는 이런 칼럼입니다.
이 불구라는 것이요, 이전까지 특히 이제 옛날 어르신 입장에서는 굉장히 혐오의 대상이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심한 교회 뭐 사회 쓸모없는 이런 얘기까지도 할 수 있는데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시면 큰일 나는 거죠. 왜냐하면 시니어들 자체가 이제 이러한 장애를 겪게 됩니다. 특히 이제 노인장기요양보험을 받는다는 것 자체가 엄밀한 의미에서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거고요. 누구나 삶에 있어서 어렸을 때 유아 시절에 부모님의 도움을 받았듯이 나이가 들면 또 자녀들이나 이런 사회 돌봄을 받게 되는 삶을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혐오라는 눈으로 바라보면은 절대 안 되고요. 우리들의 문제이기 때문에 보다 더 같이 어울리면서 같이 더 나은 세상을 위해서 이분들이 더 편하게 살 수 있는 공감대를 만드는 그런 열린 시니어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주는 기사였습니다. 는 삼십 대 평범한 직장인이 가슴 뛰는 일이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그 동네 잡지입니다. 동네 잡지가 뭐냐면 이 젊은 친구가 뭐 일에서 백까지 내 손으로 만드는 재미와 성취가 있어요 라고 하는데 이제 망원동 이야기를 이분이 적었어요. 그래서 동네 사람이 만드는 동네 잡지 하면서 안녕 망원 해가지고 그 펀드를 조성을 했어요. 그래서 얼마를 모집하면 될까 보니까 한번 이십오만 원 정도면 그 이렇게 간단하게 만드는 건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했더니 이제 한 팔십육만 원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이런 것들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자기 동네에 대한 이야기를 요새 너무 온라인 중심 이렇게 되지만 오프라인에서도 매력적일 수 있거든요. 특히 이제 시니어들은 삼십 분 이내의 거리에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교통시간으로. 그리고 대부분의 시간을 보시면 저 같은 경우도 집하고 뭐 동네 이 정도를 벗어나지 않거든요. 일이 있을 때는 물론 예외로 하지만. 그래서 이런 동네 사람들 이야기, 동네 주변의 이야기 이런 것들이 굉장히 관심이 가는데 그 뉴스를 보면 주로 상업적인 뭐 음식점이나 이런 식으로 치우쳐 있죠. 근데 실제로 그 속에 일어나는 일들을 담아내는 것들이 지역사회를 더 행복하게 만드는 그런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젊은 사람인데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펀딩도 하고 하는데 어떻게 기억되면 좋겠니? 라고 얘기하니까 어, 이렇게 됐어요. 야, 너도 할 수 있어로 기억됐으면 좋겠어요. 작은 동네 이야기고 그걸 개인이 하는 거잖아요. 꼭 대단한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요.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을 하면서 앞으로 이제 반려동물 얘기도 재밌을 것 같고 채식 천국도 재밌을 것 같고 뭐, 뭐 리어카에 막걸리를 팔고 다니는 아저씨 얘기도 궁금하고 너무 말랑말랑하고 좋지 않습니까? 최근에 이제 그 외국에서 하나의 트렌드, 비즈니스 트렌드를 어떤 게 잡히냐면 스포츠 뉴스를 자기 지역의 뉴스를 맞춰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지역 뉴스로 하면 뭐 굉장한 마이너리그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뭐 사회인 동호회고요. 근데 그 사회인 동호회의 뭐 A라는 선수에 대해서 집중 탐구한 얘기라든지 바로 우리 주변 사람들이거든요. 바로 이웃들.
이런 얘기들이 오히려 더 활력을 얻을 수 있고, 이분도 아마 안녕 망원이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나왔지만 조만간 이것은 컨텐츠화해서 그 온라인으로 갈 겁니다. 유튜브에서도요, 이렇게 구독자가 많으신 분들을 보면 아예 그냥 동네를 찍고 하신 분이 있어요. 마포구에 거주하는 누구, 누구의 이야기. 그랬을 때 어마어마하고, 특히 이제 시니어들 중에서 지역사회를 남기기 위해서 카메라를 가지고 동네 구석구석을 촬영하고 동네 스토리를 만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제는 이런 것들이 더 주목을 받을 거고 지자체에서도 충분히 지원할 수 있는 구조가 갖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조금 더 이런 저 전다원 편집장인데요. 이런 분처럼 조금 더 열린 그리고 지역사회 중심의 콘텐츠를 만들겠다 하면은 바로 그분이 새로운 문화를 리딩하고 만들어갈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명확한 것은 시니어 비즈니스의 방향은 지역사회고, 그 이유는 사람들이 지역 중심으로 움직이고 자신만의 스토리, 삶의 이야기를 공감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러한 로컬 정보가 결국은 글로벌 정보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끝으로 미술이 문학을 만났을 때라는 그 전시 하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아시는 지인께서 강추하신 건데요. 이게 이제 배경이 천구백십 년에서 사십오 년까지 어떻게 보면 암흑의 시기를 나타내는데, 그때 미술이 문학을 만났을 때 어떻게 표현했는지 이것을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주관을 하고 장소는 덕수궁에서 합니다. 그래서 아마 덕수궁 옛날 뭐 돌담길부터 추억이 많지 않습니까? 특히 저녁에 가면 너무 아름답죠. 그래서 이곳에 가족이나 친구나 이, 그 이웃과 함께 가셔서 비용도 무료입니다. 이 그림도 보고 같이 차 한잔하고 이야기 나누는 그러한 삶을 생각하면 그런 것들이 시니어의 삶에 있어서 굉장한 기폭제가 되고 즐거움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요새 이제 이렇게 문화예술 공연 전시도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한번 재미를 들리면 그 재미도 너무너무 쏠쏠하고요. 그것을 또 기록에 남기고 그 소재를 가지고 친구, 이웃이나 가족 이렇게 얘기를 하면 굉장히 센스 있는 멋있는 시니어 어르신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이번 주에도 이렇게 뉴스를 살펴봤는데요. 우리가 어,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일이 있을까? 특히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에 어떤 트렌드가 가는지 어, 저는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짧지만 뉴스를 통해서 이런 흐름을 보고 더 나은 시니어 삶을 같이 고민해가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